안녕하세요. 저는 강릉시 보건소 위생과에 근무하고 있는 김푸름이라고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1, 2, 3학년 때까지 항상 보건직 공무원을 희망하면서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드디어 붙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공무원이 돼서 보건소에서 일하게 되면서 항상 많은 보람을 느끼고 또 민원인 분들도 친절하게 응대해드리면은 인사해주시고 그런 거에 많은 보람을 느끼면서 일하고 있습니다. 20살에 공무원을 시작하고 나서 좋은 점은 어린 나이에서부터 빠르게 사회생활을 시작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남들보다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진급이 빠를 수도 있고, 제가 음식점 관련해서 인허가를 내드리고 있는데 모든 게 다 처음이신 분들이 많아서 하나하나 신고 서류부터 작성하는 방법까지 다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친절하게 항상 응대를 하다 보니까 감사하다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번에는 쪽지도 받았답니다. <laughs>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친절하게 알려드렸다고 감사하다고 하시더라고요. 3년 내내 열심히 엄청 열심히 공부했고요. 1학년 때, 2학년 때 전공 과목을 교과서를 계속 외우면서 공부했던 게 나중에 공시를 보거나 국시를 볼 때 도움이 되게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1, 2학년 때 다져진 실력으로 3학년 때 약 8개월간 열심히 공시 공부도 준비를 하고 이제 간호조무사 공부를 하면서 공시 공부에 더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보건직 공무원을 준비하면서 필요한 교재에 대한 지원이 아낌없이 있었고요. 선생님들이 방과 후 시간까지 남아가지고 공무원반을 따로 교육해 주시는 등 전폭적인 지지와 지원 덕분에 여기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에 오게 되면서 특성화고 전형으로 공무원 TO를 받을 수 있게 되었고요. 저희가 전공 중심으로 공부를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다년간에 많은 지식을 쌓아온 선생님들에게 보건직 공무원에 대한 공부나 간호조무사 관련한 공부를 많이 배울 수 있어가지고 정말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간호조무사 자격증이랑 병원 코디네이터 자격증도 따실 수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간호조무사 자격증을 딸 수 있는 학원에 가면은 비용적으로나 시간적으로 되게 많이 들어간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서는 선생님들이 전문적으로 다 케어해 주시고 고등학교 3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자격증까지 따고서는 보건간호과 관련한 대학들을 진학할 수 있기 때문에 강원생활과학고등학교에 진학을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저는 강생고 간호과에 오는 걸 아주 강추드립니다.